안녕하세요, 랑입니다. <laughs> 네, 만들어 두기만 하고 이렇게 직접 게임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<laughs> 네, 민물장어가 들어와서 같이 게임을 한판 했는데 재밌던데요. 예, 클랜전이 아니라 클랜에 있는 사람들끼리 붙다 보니까 네, 조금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, 웃겼어요. 렙이 다 지금 비슷하거든요. 레벨이 다 333333, 다 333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재밌네요. 만들어둔 건 똑같이 T를 대문자로 해야 되는데 소문자로 했는데 게시글 뽐뿌 이렇게 해서 찾아서 들어오면 됩니다. 네, 제가 이겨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네, 여기서도 제가 이겼습니다. 이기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네, 이것도 제 건데 이것도 이겼네요. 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카드는 좀 달라요. 저는 기본 유닛 업글을 했어요. 그냥 기본 유닛 보면 발키리도 2렙이 있는데 2렙 쓸 바에 그냥 4렙짜리 기본 유닛 쓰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 유닛이 많고, fireball인가? 이거 불, 이 대포가 있는데 대포 이거 렙이 2렙인가 그래요. 그래서 화살은 4렙이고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될 것 같아서 그냥 화살 쓰고, 거의 유닛이 3 아니면 2, 2 아니면 4, 3 이래요. 다 카드를 주고받아서. 여기 민물장어는 2렙인데 레벨이 좀 낮죠. 아무튼 같이 보겠습니다. 네, 민물장어랑 1대1로 붙으니까 재밌네요. 처음에 인사 이렇게 하면 돼요. 손이 빨라야 돼요. 인사 이거 하는 것도 탭을 누르고 해야 되는 거라서 서로 공격 안 가고 기다리고 있죠. 이렇게. 네, 한번 이제 대화 넣어주면서 살짝 이 뒤에 있는 이 기사가 좀 신경 쓰이는데 기본 유닛이 렙이 높으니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더라고요. 네, 해골을 좀 잘 쓰는 게 중요해요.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는 해골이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는 이 클래시 로얄에서는 해골이 원거리 유닛이라서 <laughs> 잘 써야 돼요. 시간은 1분 남았을 때 엘릭서를 2배씩 줘요. 그래서 1분이 되면, 1분 남아지면 손이 엄청 바쁘죠. 이게 잘못 투입한 거예요. <laughs> 유닛이 한 방향으로만 가는 줄 알았는데 가운데 딱 떨어뜨리면 두 방향으로 가더라고요. 이게 처음 봤어요. X-bow, 아처 석궁을 많이 봤는데 이건 처음 봤는데 무서운 줄 알았는데 렙이 1렙이라서. 네, 기본 유닛 렙이 높죠. 기본 유닛 이런 애들이 레벨이 높아요. 3, 4, 4 이렇게.
금방 깨지더라고요. 유닛을 여기서 드래그를 해서 끌고 내려와야 되니까 그게 좀 신경 쓰이는데 그것 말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기본 유닛 되게 많이 써요. 고블린. 고블린도 붙어서 하는 게 있고 이렇게 창을 던지는 유닛이 따로 있더라고요. 1분 남으면 이렇게 엘릭서가 2배예요. 정신이 없어요. 막 투입해야 돼요. 이 폭탄 얘 때문에 뭉쳐서 투입하면 광역이라서 약간 떨어뜨려서 투입하는 게 공격 분산이 되고 좋더라고요. 대포를 쓰는데 저 대포를 안 써요. 저는 그냥 대포를 잘 안 써요. 근데 이제 카드를 쓸 수 있는 카드를 넣어놔야지 쓸 수 없는 카드를 막 섞어두면 뭐 애매해요. 약간 뭐 쓰기가. 그래서 좀 쓸만한 카드가 아니면 그 카드를 내려야 돼요. 그렇게 하면 좀 도움이 됩니다. 아, 이게 더 <laughs> 기분이 내심 긴장했는데 좋더라고요. 그리고 게임을 많이 했네요. 민물장어랑. 네, 이건 다른 아이디로 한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장난 걸어주는 거죠. <laughs> 저도 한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이틀 만에 이 정도 왔으니까 빠른 거죠. 용이 좀 되게 거슬려요. 미니용이 되게 거슬리는데 미니용 처리하려면 아처 어플을 해놔야 돼요. 공격할 수가 없어요. 아처 어플이 아니면. 아처 이게 화살 날려도 잘 안 죽거든요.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. 얘가 중간에 이제 기술을 쓰면서 오는데 기본 유닛임에도 기본 유닛이 아닌데 에픽이라든가 특수 카드인데 기술을 쓰면서 들어와서 좀 신경이 쓰여요. 이렇게 깨면 좋긴 한데 얘는 1분 안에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굳이 얘를 깨서 없애면 엘릭스를 오나 소비하잖아요. 그래서 잘 안 깨요. 저는 어떻게든 시간으로 버텨요. 몸 시간으로 버텨서 없애지 얘를 깨진 않아요.
제가 게임을 만들어두기만 하고 클랜을 만들어두기만 하고 요즘 클랜을 좀 잘 안 하긴 하는데, 또 영이랑 하면 영이랑 신가랑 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. 같이 빨리 해야 레벨이 되는데, 네, 조만간 나오겠죠 아마 국내 출시가. 저는 그냥 해외에는 안드로이드도 출시가 돼가지고 APK 그 어플만 따로 올려놓는 사이트가 있어요. 그 사이트에서 그냥 받아가지고 강제로 밀어넣었어요. 어플만 받아가지고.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컴퓨터를 좋아해요. 네, 이렇게 하면 얘는 어차피 1분 안에 깨지긴 한데, 물론 이제 공격을 받으면 좀 더 빨리 깨지죠. 시간이 체력이라서. 엘릭스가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되다 보니까. 용은 1렙인데, 용은 레벨업 돈이 많이 들어요. 1렙인데도 공중 공격이라 공중 대지 대공 다 되는 거라서 그냥 데리고 다녀요. 약간 박빙이긴 한데 카드가 안 좋아요. 카드가 대공이 되는 게 없잖아요. 대공이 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카드가 안 좋아요. 기본 유닛이 아처 업글을 좀 잘 해놔야 돼요. 대공이 되는 게 없으니까. 그러니까 대공이 되는 카드가 없잖아요. 아처를 데려와야 되는데, 그래서 대공이 되는 아처가 안 나오죠. 네. 지금 카드가 안 좋아요. 이것도 한번 볼까요? 네 판이나 했었나? 네, 카드를 여전히 같은 카드를 쓰고 있죠. 아, 이게 엘릭스 오나 잡아먹네요. 얘 빼야 되겠다. 너무. 저는 먼저 공격을 안 하죠. <laughs> 보고 하려고. 예, 고블린 4렙이에요, 4렙. 고블린 업글 많이 했어요. 길이 엇갈렸죠. 일단 해주고, 예, 피를 많이 깎았죠. 절반이나 여기는. 위치는 좋네요. 얘도 1분짜리인가? 가운데 치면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비스듬히 지금 일로 가요. 딱 붙여주면 대포를 같이 쏴서 동시에 공격을 받아가지고 약간 떨어뜨렸죠. 이 친구랑 약간.
네, 이렇게 그냥 몰려가면 잡기가 힘들어요. 미니언 1렙인 줄 아는데, 네, 광역이라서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네, 이렇게. 이러면 이제 열받거든요. 이런 거 하나 보내주면 <laughs> 열받거든요. 4, 6. 테리 형이 할지 모르겠네. 테리 형과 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. <laughs> 지면 전화 바로 올 것 같은데, <laughs> 테리 형. 창 들고 있는 고블린 업글 많이 했네요. 2렙인데 벌써. 은근히 신경 써요. 한 마리씩 나오는데 이 고블린 집 이거 신경 쓰여요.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같은 건가? 아무튼 이렇게 해서 민물장어랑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. 회원수 아직 많지 않아요. 몇 명이지 우리가? 12명이네. 네, 어서 와서 가입하세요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랑이.